교마수학 수 일 원의 방정식 교과 공통문제 육 번입니다. 육 번 문제는 어떤 개념을 물어보는 거냐면 원의 넓이가 이 등분이 됐다면 그렇게 되게끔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떤 성질이 필요할까라는 얘기야. 즉 무슨 얘기냐면 어떤 원이 있었을 때 원의 중심이 있었을 텐데 내가 이 원의 중심을 지나는 직선을 그려본다면 원의 중심을 지나는 직선을 이런 식으로 그렸을 때 윗부분의 넓이와 아랫부분의 넓이는 같을 거다라는 얘기야. 즉 무슨 얘기냐면 원의 중심을 지나는 직선은 원의 넓이를 이 등분한다라는 얘기야. 원의 넓이를 이 등분할 것이다. 이 성질은 무조건 기억해 놓고 가도록 하자. 따라서 결국에는 y는 케이엑스 마이너스 사다라는 직선이 이 원의 넓이를 이 등분했다면 앞에 있는 직선은 원의 중심을 지나야 될 거다라고 구할 수가 있겠네. 따라서 내가 원의 방정식을 계산을 해보면 x제곱 플러스 육 엑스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십 와이 빼기 이다라는 값이 영이니까 내가 x제곱 플러스 육 엑스만을 보고 상수가 필요하겠네. 완전 제곱식을 만들기 위해서는. 따라서 그 상수는 삼, 구다라는 값이 될 거고 x 플러스 삼의 제곱 플러스 이번에는 y에는 y 마이너스 오의 제곱이 나왔을 거야. 그러면 내가 플러스 구다라는 거랑 이십오다라는 게 더해졌을 테니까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이십오 빼기 이는 영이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다. 따라서 x 플러스 삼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오의 제곱이다 라는 값이 넘겨주면 삼십육이다 라고 구할 수가 있겠네. 따라서 이 원의 중심이다 라는 거는 x좌표가 마이너스 삼, y좌표가 오다라고 구할 수가 있겠지. 따라서 이 직선이 원의 중심 마이너스 삼 콤마 오를 지나야 하므로 대입을 해주면 오다라는 값이 마이너스 삼 케이 마이너스 사, 그러면 구다라는 값이 마이너스 삼 케이니까 내가 구하고자 했었던 정답이다라는 k의 값은 양변을 마이너스 삼으로 나눠주면 마이너스 삼이다라고 구할 수가 있겠다.